옆집 언니네 밭 옆보기. 단호박이 이렇게 세 개가 열려가지고 이거 크다 안 한 거. 언니야, 언니야, 이거 작대기 이리 해봐.
응?
작대기를 이리 해봐. 이게 제일 크단 말이지.
응.
아따 크다. 아이고 이쁘다.
그지?
음. 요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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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요거, 요,
요도 요도 때문에 <laughs> 이쁘다. 저도 열리가 있고.
저기도 큰 거 하나 있지?
저도 있고.
좋아봐라. 내가 또 구경시켜줄게.
음. 아따 그때 이거 저기 뭐고 깻잎을 저 밭고랑에 저절로 난 거 언니가 뜯어 뽑아가지고 심어 사티면 이래 잘 돼가 있다. 우리는 아직까지 째매나이. 언니한테 그때 얻어가가지고 심은 거 아직까지 째매나이 그냥 있대.
이거를 확 비워다가 반찬을 해야 되겠어.
비마. 비마 더 또 막 벌어져서 더 잘 커.
응.
이게 아삭이야, 이 언니 이거.
어떤 거?
이거.
어.
이거 많이 컸다, 언니. 많이 달리가 있다.
내일 이제 애 오면 따가지고 가라고.
따야 되겠다.
응. 따라고.
아니, 호랑이 콩 이거는 와, 이 한 두 포기밖에 없노.
저 위에 심고 남는 거 거기다 심을 거다.
남은 거. 이거 다 언니네 감자밭이었나?
그래. 그러니까 이거 세 고랑 나놨더만 그렇게 그냥 난리 구슬하고서 아이고.
<laughs> 그래, 그래. 이 감자는 내 혼자 다 심어줬는데 봄에 그자 감자 잘 됐었지.
응. 야, 우리 고추 하면 저 봐봐라. 길이가 세상에 얼마나 긴 거.
뭐가?
고추 길이 한번 봐봐.
고추가 크고 길기도 하고 뚱뚱하고.
아니 길이가 아까 저 아래 있던 거는 너무 많이 열려갖고 아까 내가 5개 따냈는데 한 나무에서 내가 5개를 따버렸어.
응. 응. <gasps> 언니 저 안에도 막, 아따 고추가 뚱뚱하고 길고 크고.
엄청 길지 그죠?
그리고 이게 두꺼워서 가루도 많이 나오겠다. 그래가지고 이게 아이고, 많이 열렸다. 근데 이게 하나도 안 매운 기라 했지? 너무 안 매우면 오빠는 좋아하시겠다마는. 아이고 저 밑에도 많이 열리가 있다. 아이고 탐스럽다. 우리 거는 김장고추도 원래 맵더라 한 개네. 아유 한 개 뺄까 이거가 있네.
어.
<laughs>
빨간 게 하나 익었어.
아따 길고 뚱뚱하고 이쁘다. 언니.
그럼 좀 줘야 돼. 저 비료 한번 줘야 되겠어.
비료 한번 줘야 된다. 비료가 부족하면 잎이 오글오글하고 오글오글하이.
응.
그리고 탄저병이고 뭐고 칼슘이 부족하고 비료가 부족하면 온단다 언니.
응. 이제 약도 한번,
언니네 이거 비료가 좀 부족하다. 잎이 오글오글한 것 같다.
응.
응.
비료도 한번 줘야 되고, 약도 한번 줘야 되고, 탄저병 약 한번 줘야 돼.
약도 한번 줘야 돼. 나도 약 한번 줘야 되는데.
이번 비 그치면 줘야 돼, 언니.
아니, 얘네들을 호박순을 좀 이거 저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응. 뭐?
저기도 일반 호박도 있네. 아니, 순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좀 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호박순 쳐준다 소리는 나 못 들었다.
<laughs> 하도 하도 이게 무슨 자기가 준 거 요건데.
<laughs> 어. 아, 여 심었나?
요 단호박 요 열렸다, 야야.
아, 내가 준 거.
그래, 요 봐라.
<laughs> 아따, 야, 그거 이쁘게 열리네.
요거 싶다. 요.
아이고, 그거 새카만 이쁘네.
새까맣지?
음.
이거 자기가 준 게 맞지 싶어.
아, 여도, 언니야, 여도, 아따, 원래 단호박 풍년이다. 그것도 새카만 이쁘게 열리가 있다.
여기 청호박이라고 또 저기 준 게 있거든.
음. 아니, 요쪽에 봐봐, 단호박이, 여기.
어디? 아, 그래, 감사봐라.
여기, 여기.
여기가 청호박이라고 이건가 봐. 이파리가 다르지 좀. 근데 이거는 파란 호박이에요 그러더라고.
어,
그 호박이 파랗잖아요 그랬더니 요만한 거 하나 열려갖고 와.
음.
여기 하나 있네.
여도, 아유, 여기는 언니 그름이 좋아 놓은 게네. 크다. 아, 그거 또 있다.
어디?
저기.
여기 있네.
아따, 단호박 엄청 많네.
이게 전부 올해는 저 일반 호박 하나 있다. 요게
아, 그 쬐만한 하나 있네.
저기 그 청호박이라는 건가 봐.
어. 이 단호박도 언니 잘라가지고 된장찌개 해도 맛있대.
아니야, 일반 호박도 있네. 있기는.
일반 호박 있네. 아따, 그것도 단호박이.
요거는 또 희한하다, 야.
우리 집에 끼 이긴갑다.
색깔이.
우리 집에 끼 색깔이 이래 생겨가지고 우리 게 이래.
아니야. 저쪽에 자기네가 심어준 게 저기 있는 거야.
아, 이래 생겨가지고 나는 일반 호박인 줄 알았더만은 이게 단호박이 되더라고. 난 두 개 따가지고 그냥 우리 올케 줘버려.
응. 이건 내가 심은 거 맞고.
내가 하나 따먹고.
또 이리 와봐라. 요것도 단호박 종류지, 이제.
<laughs> 그러네.
이게 호박이 얼마나 웃기냐면, 호박순을 따다가 쪘잖아.
응,
쪄서 먹고 그 다음날 먹으려고 보니까 싹 다 녹아버려.
응.
코가 질질 나는 게.
어머, 왜?
몰라. 그만큼 이게 저긴가 봐. 무슨 이게.
원래는 토란을 여기다 심었네.
아이고, 토란씨가 너무 많길래
어,
좋아가지고 요것도 단호박이다. 요건 참 또 이쁘다, 야.
한 보자.
요거 다르다.
응?
요거 호박이 다른 동글동글 하면서 단호박이지.
응, 그거는 또 동글동글하네. 음,
저기 봐라, 두 개지, 그죠?
응, 아따, 두 개가 다, 나의 두 개가 같이 열리가 있네.
야, 요거 봐라, 야. 이거는 또 이렇게 해갖고 위에서 이렇게 열려 있다.
응.
자, 이거 아주 그냥 내가 이거 뉴스거리 하나 준다.
<laughs> 응. 우리는 저절로 그 내가 막 호박을 썩어서 밭에다가 탁 던지가 깨내 삐딱 해. 그러니까 그 씨 떨어져가 나온 거 그게.
응.
아이 동글동글 언니야 이거 뭐야 이거 하나 이거 노각이가 오이가.
그거 노각 하나 심은 거야.
아따 크다.
우리 집은 노각 그것밖에 없다.
아이고
노각 아직 이제 크는 중이지.
별로 안 크네. 응.
이제 처음 열렸어.
아이고 여도 언니 단호박 3개나 있다.
<laughs> 우리 올해 단호박 잘해먹게 생겼다.
응? 우리 집에가 열에 조그만 한 것들.
얘 봐라, 야야야. 여기 보여.
어?
큰 것도 하나 있다, 야.
아따 그런 큰 거 있고. 아따 뭐 원래 단호박 장사해야 되겠다.
응.
<laughs> 응.
내가 올해 이제 저, 요 봐라, 여기도 있네.
음.
농협하고 계약하려고 그래.
<laughs> 아니 우리도 요 조그만 한 것들이 8개인가 9개인가 열리가 있더라고.
<laughs> 예. 야, 우리 아로니아
아따 저거 이제 딸 때 됐다 싶어 가본 게네.
따먹어.
너무 가물어 가지고 그냥 전부 다 노랑이 해가 다 죽었더라.
아, 요거 봐요. 딸 때 됐지? 아직 덜 익었네.
아, 요 까만 거 요거는 아로니아 이거 까만 거 이거는 따야 된다. 어. 아이고 나는 이게 몇 년 전에 어디 가니까 이거는 아로니아라 하고 어디 가니까 또 이거는 또 초코베리라 해.
아이고, 씨발랑.
다른 기인 줄 알고 여러 개를 사와서 심어놔놓으니 똑같은 열매가 열려.
응.
똑같은 나무야. 아로니아나 초코베리나 다른 건 줄 알고 했는데. 그래가 그걸 따먹은 게 시고 떫고 맛이 너무 없어갖고.
야, 요거 봐라. 야, 야, 야. 우리 아로니아 이거 열린 거 봐라, 야. 야. 아.
나 아로니아 좋은 줄 모르겠어. 그래가 다 뽑아갖고 나 굵고 많이 열렸네.
어우, 야, 요 열매가 굵다, 야.
그래갖고 다 뽑아갖고 한 포기만 놔놓고 다 누구 줘버렸잖아.
이게
갈아놔도 못 먹겠고 쉬고 떫고 맛이 없어갖고.
떫어, 떫어. 응. 이게 봐이.
응.
이거는 1,000원짜리 나무거든.
응.
1,000원짜리 나무를 내가 작년에 심었나 올해 심었나?
아니다. 재작년에 언니하고 나하고 같이 심었잖아.
아니야, 작년에 심었어.
재작년 아니
작년에 심었어.
작년이 아니다 언니.
아이고, 작년에 심었다.
3년 됐다 이거.
작년에 심었다. 이거 그거 저기 저 종아하고 내가 가서 저 동대문 가서 사다가.
3년 됐다. 응. 작년에 아니다 언니. 참 말.
재작년이야?
재작년도 아니고 그 3년 됐다. 어.
이거는 자기하고 같이 내가 저기 가서 샀지 싶어. 이게 농자재 꾸찌뽕.
구지뽕. 구지뽕. 어.
이거 7,000원인가 얼마 주고 사고, 이거는 왕오디야. 아, 매실.
왕자두 왕매실도 이것만 있으면 안 열리는데.
여기 또 하나 있잖아.
그래 같이 있어야 열려.
마주보고 있으라고 그래갖고.
아 옆에 있어야 된다.
이거 꽃 필지? 꽃은 필지?
어, 꽃 피었네.
오빠 죽었다고서는 그러더니 이게 왕자도 저 왕 그 저기 저거야.
응. 사과 대추. 아유, 대추잖아 저거.
대추? 사과 대추?
아유, 언니네 그 연못이 큰데 이 나무들이 크가 갈아놔 놓은 게네.
나무 다 잘라야 돼.
어, 나무들이 갈아놔 놓은 게네. 연못이 좀 해내 빈다. 여 고기도 엄청 많은데 그자.
어, 응. 이거 다 이거 다 잘라야 돼.
이거는 밤나무 아이가.
밤나무 잘라야 돼.
이 뭐 밤 떨어지면 연못에 다 떨어지고 묵기는 하겠나?
밤 못해서 뭔가.
저절로 남기지 그자.
이것도 산수유도 이거 잘라버려야 돼.
산수유 너무 컸다 언니.
어, 잘라야 돼. 저것도 잘라야 되고.
야, 고기 엄청 많지만 다 어디 갔노?
있겠지 뭐. 있겠지 뭐 어디 가서.
어머야, 저 파란 그 물잠자리다 그자?
어.
파란 거. 아, 이쁘다. 이거는 안 찍힐 끼라. 영상에는 저리 이쁜데 색깔이 물잠자리 파란 색깔이 너무 이뻐. 근데 그저께 언니 종아 언니네 갔는데 오락해서 갔는데 산수유 아니 저 보리수 다 따고 한 나무 남아있는데 엄청 달리가 있는 게 산딸기다.
어. 어. 저게 빨간 게 뭐고? 산딸 아이가 이거? 산딸이네. 어머야 많이 열렸다.
산딸기 많이. 아, 저 자두 저
와, 우리 자두 열렸네.
많이 열리가 있다 언니야. 많이 열리가 있다.
엄마야, 저거 되게 맛있대.
어, 맛있다 카대.
저거.
시와이가 이어 와갖고 하나 따먹었다 하는 거 그 나무 아이가.
어, 맞다, 맞다.
<laughs> 음.
그거 원조는 죽었다.
어, 어,
원조는 잘라냈어. 잘라내고 옆가지야 그게.
어, 그러니까 저쪽 가지가 많이 열렸는데, 아, 원래 최고로 많이 열렸지.
어, 열렸네.
음,
아니야, 원래 저 후무사가 저래 굵어야 돼.
음.
굵어야 되는데
아이고, 여기도 물이 연못에서 철철철철 내려와가지고 물이 참 많이 내려가는데, 물이 안 내려온다.
이게 어디 새나 봐. 물이 어디 새는 거.
아니, 그게 아니고, 너무 가물었어, 그래. 가물었어. 지금은 안 익어서 맛없다니. 시다. 따지 마라, 어.
맛없을까? 자, 이거 사진 찍어.
어.
자,
아, 지금은 아직 안 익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다.
한번 내가 끈적어 볼게. 이것도 저거 나무잖아. 우리 그때 가갖고 저거 얻어다 심은 거야.
구지뽕 두 개네.
응.
구지뽕 두 개네. 어.
그때 우리 왜 저기 가서 얻어다 심은 거 있잖아.
그래, 군청 가서 얻어다 온 거.
응.
우리는 원래 13년 만에, 아니, 그때 우리 충주 가갖고 얻어온 게 있잖아.
그래, 그래.
그 크다란 나무가, <clears throat> 언니가 뭐 봐라.
이거 야, 갈라졌다. 야, 한번 먹어봐라.
나 심아 안 물란다.
아니, 먹어봐라. 한번 먹어봐라.
언니가 먹고 줘봐라.
아니, 뭐 먹어봐라.
안 시다 언니. 맛있다.
뭐 먹어라 봐, 먹어라.
무봐. <laughs> 언니 무봐라.
아, 쩝쩝 갈라져갖고 내가 먹으라는 거야.
<laughs> 맛있다.
맛있어? 그럼 까먹으면 되지 뭐.
좀 더 있어, 더 있어. 아직 따지 마. 조금 덜 익었어. 그때 충주 가가지고 그다음 하나 나무도 저거는 무슨 나무예요 하니까 자두나무인데 생전 안 열린다 하는 기라. 그래갖고 캐가라 해서 캐왔는데 우리 집 온 지 13년 됐잖아. 원래 처음으로 열렸는데 자두라 했는데 보니까 열리가 있는데 그게 지금 누렇게 돼가 있다. 크다나이. 언니 궁디 찍힌데. <laughs>
공부 다 적실라고.
크다나이 누렇게 달리가 있는데.
아우, 시끄러워봐라.
아, 그래도 물만 하다.
아, 이제 덜 익었다. 아이고, 시끄러워봐.
아직 덜 익었다 카이. 그래도 쓰지가 않다. 약간 시기는 해도.
근데 덜 익으면서 갈라진 건 왜 갈라지는 거야?
떨어지면서 갈라진 거야. 떨어지면서. 여도 엄청 그냥 이거 천도복숭아 막 열리가 있디만은 해서 이게 다 따고 너무 많이 열리가지고 잘다 자라.
이게 단 거는 달고 안 단 거는 안 달고 그네.
응. 내가 어제 하나 따먹어보니 별로 안 맛있어. 그 단 거는 달고 싱거운 걸 싱겁다며.
야, 이거 먹어봐라.
맛있어?